안녕하세요. 즐거운 책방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요, 한 걸음을 걸어도 나답게 라는 책이에요. 발레리나 강수진 님이 쓰신 책이에요. 오늘 소개해드릴 부분은 절벽 앞에서 누구나가 다 힘든 그런 시기가 있잖아요. 정말 절망 속에 빠질 시기가 있고, 그리고 또 슬럼프가 와서 어, 정말 힘든 시간을 보내야 하는 그런 때가 있는데, 슬럼프라는 것이 뭐 잠깐 왔다 가고 하는 것이 아니고, 그리고 또 한 번만 왔다 가면 그 다음에 안 오는 것이 아니잖아요. 어떤 땐 자주 올 때도 있고 어떤 땐 주기적으로 올 때도 있고, 슬럼프라는 것이 살면서 누구나가 다 겪게 되는 그런 경험인 것 같아요. 그런데 어, 강수진님의 발, 그런 삶 속에서도 엄청나게 많은 슬럼프와 그리고 그런 부상들로 인해서 정말 힘든 시기가 참 많았다고 해요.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발레리나가 그렇게 부상의 위험률이 높은지는 처음 알았어요. 정말 뼈에 금이 가는 경우는 뭐 시시때때로 있고, 그 육체적으로 부상을 입는 경우가 정말 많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거를 교통, 고통을 그런 끌어안고 공연을 해야 하는 시기도 많고, 뭐 몸이 아파도 이, 그런 공연 날짜가 잡혀 있으면 어쩔 수 없잖아요. 아픈 몸을 이끌고 해야 하는 경우도 있고, 해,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쓰러지고 뭐 그런 힘든 그런 상황들이 너무너무 많았다고 해요. 그런데 제일 힘들었을 때가 언제냐? 서른두 살이 되었을 때 천구백구십구 년에 정말 무용계의 아카데미라고 하는 그런 상을 받았을 때 그 힘든 그런 고통스러운 일이 닥쳤다고 해요. 어, 천구백구십구 년에 무용계의 아카데미로 불리는 브노아르, 브노아드 라당스에서 최우수 여성 무용 수상을 받았다고 해요. 정말 춤의 영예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상을 받은 거예요. 그 상을 받고 나서 첫 공연으로 지젤이라는 공연을 하게 돼요. 그래서 그 공연을 연습하기 위해서 연습실에 가서 고-, 발을 내딛는데 너무 아픈 거예요. 이런 그냥 다른데 금 가서 뭐 이렇게 부상당하고 뭐 삐고 뭐 그런 정도의 고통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래서 연습을 그 자체를 아예 못하고 웬만하면 연습을 아픔, 아픔을 참고서라도 하는 스타일인데 도저히 못 참겠더래요. 인간의 그런 고통의 한계를 <laughs> 느낄 정도로 너무 아프더래요. 그래서 병원을 가서 검사를 해보니까 왼쪽 정강이뼈에 금이 가고 뼈 조각이 곪아 있었던 거예요. 정말 엄청나게 아픈 그런 고통을 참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발레리나로서는 정말 치명적인 부상을 입었기 때문에 뭐 지금 상태에서 더 계속하면 아예 발레를 못하게 되는 상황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의사 말로는 일 년 동안 치료를 받고 재활치료를 받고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년을 쉬어야 되는 거예요. 이 상을 수상을 받고 정말 큰 상을 수상을 받고 그런 공연이 아주 그냥 쫙 이어져 있는데 빽빽하게 공연이 예약이 잡혀 있었던, 있었는데 그 공연을 다 취소해야 되는 거, 상황이 생긴 거예요. 그리고 쉬어야 되는 거예요. 일 년 동안. 무용수한테 발레리나로서 일 년 동안 발을 움직이지 않고 쉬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어쩔 수 없는 방법, 그러니까 다른 방법이 없는 거예요. 지금 상태에서 억지로 뭐 임시 방편으로 해서 하게 되면 아예 나중에는 발레 자체를 못하게 되고 걸을 수도 없을 정도로 그렇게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일 년을 쉬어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 닥쳐요. 근데 그 일이 있기 전 오 년 전에도 전부터 다리가 조금 심상치 않았어요. 왜냐면, 어, 오 년 전에 점프를 하고 착지를 하는데 그 과정에서 이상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뼈에 금이 갔고 그리고 또 육주 진단을 받았어요. 그런데 그 공연을, 어, 정말 꿈꿔왔던 공연이었던 거예요. 잠자는 숲속의 미녀 주역을 바-, 맡게 돼서 정말 자신이 정말 꿈꿔왔던 그런 작품을 만나게 되고 그 역을 하게 됐는데 쉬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비밀로 하고 그 고통을 참아가면서 공연을 했던 거예요. 그렇게 해서 오 년을 버텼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뼈에 정강이 뼈에 금이 가고 거기에 뼈 조각이 곪아서 완전히 이 뼈가 다시 붙을 확률이 없다고까지 말을 한 거예요, 의사가. 그동안, 어, 치료를 받고 쉬, 쓰지 말고 있어야 되는데 그래야 뼈가 붙고, 어, 온전한 상태가 되는데 육 개월 동안, 육 주 동안 쉬는 것을 못 기다리고 그리고 또 공연이 예약이 잡혀 있고 맡은 배역이 있으니까 그걸 참고 오 년을 버틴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일 년을 쉬게 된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일 년을 쉬게 돼요. 그러니까 이분이 정말 연습 벌레잖아요. 엄청난 연습을 하잖아요. 아침에 눈 뜨면 온통 이십사 시간이 발레밖에 없었고 그리고 또 연습하는 거 외에는 일과가 없을 정도로 뭐 거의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를 연습량에 썼는데 그 일을 못하게 됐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일을 못하고 발레를 못하고 자신이 사랑하는 발레를 못하고 가만히 있어야 하는 거예요. 발을 쓰지 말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몸도 풀지 말고. 그 한쪽 발을 아예 쓰지를, 쓰면 안 되는 거였어요.
일 년을 버티려면은 얼마나 인내를 해야 될까요? 우리가 막 맨날 부지런히 왔다 갔다 움직이던 사람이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일 년 동안 가만히 있으라고 해, 하면 정말 미치잖아요. <laughs> 그럴 정도로 너무너무 힘든 시기, 그러니까 그 발레를 못하는 그 자체가 너무 고통스럽고 힘든, 참기 힘든 그런 시간들이죠. 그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시간이 흐를수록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은 내려놓음이라는 것을 깨달았다. 먼저 내가 아프다는 사실을 받아들였다. 돌이켜보면 이십 년 동안 단 한 번도 내 몸을 편하게 내버려 둔 적이 없었다. 너무 혹사했으니 지금까지 힘들게 버텨준 몸에 대한 미안함과 고마움을 갖고 편히 쉬게 해줘야겠다는 생각을 했다. 언제쯤 회복될지 막연히 예측하는 것도 그만두었다. 언제쯤 되면 괜찮아질까? 아, 조금 괜찮아진 것 같은데? 그러한 것들이 다 스트레스고 더 자신을 힘들게 하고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예 내려놓고 거기에 대해서 아예 정말 이 시간 동안 편안하게 내 몸을 쉬게 해줘야겠다. 그래서 발레를 안 하는 대신에 이제 수영을, 수영을 하면 아무래도 이제 뼈에 무리도 안 가고, 그렇다고 수영을 잘 하시는 건 아니고요. 개헤엄을 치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물에 떠서 그냥 이렇게 움직이고 하는 그런 걸 참 좋아하신다고 해요. 그래서 수영장을 많이 다녔다고 해요. 그 운동을 못하는 대신에 수영을 많이 했다고 해요. 그래서 근육통을 조금이나마 덜기 위해서 명상을 하셨고요. 그리고 처음으로 발레를 하면서 항상 긴 머리를 유지를 했는데 처음으로 단발을 자르셨다고 해요. 단발로 헤어스타일을 바꾸셨고, 그리고 또, 어, 하루에도 몇 번씩 정말 감정이 오르락 내리락 <laughs> 요동치는 그러한 시간들을, 어, 보냈는데, 그러한 시간들을 명상을 하면서 그리고 또 음악을 들으면서, 그러니까 발레 관련된 뭐 그런 음악만 듣는 것이 아니고 아주 다양한 음악을 그 이번 기회에 쉬면서 다양한 음악을 들으셨다고 해요. 그리고 나서 또 느낀 것이 뭐냐면, 어, 이 재활이 거의 끝나갈 무렵에, 치료가 거의 끝나갈 무렵에 시간이 이제 그 끝나면 다시 이제 복귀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거기에 대한 두려움이 컸던 거예요. 왜냐하면 일 년 동안 근육을 안 썼기 때문에 근육이 다 없어졌잖아요. 그냥 물렁물렁한 그냥 살이 돼버렸잖아요. 그러한 근육을 회복하는데도 그렇고, 그 다시 그 몸을 만드는 것도 문제지만 자신이 다시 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두려움.
그리고 또 자신의 그런 명성이 있잖아요. 이름이 있잖아요. 거기에 맞는 작품을 내가 해낼 수 있, 있을까 하는 그런 두려움이 있죠. 그 관객의 기대치에, 어, 맞춰서 잘 해낼 수 있을까 하는. 그리고 또 몸이 예전 같지 않기 때문에 정말 이 일 년을 그렇게 근육을 안 쓰다 보니까 어떤 상태였냐면 자신이 처음 발레를 시작할 때 중학교 때에 그러한 몸이 돼버렸다고 해요. 그 정도로 뻣뻣한, 왼쪽 다리가 사십오 도 이상 올라가지 않는 그 정도로, 어, 뻣뻣한 유연성이 전혀 없는 그런 몸이 되었던 거예요. 그래서 남편이, 어, 강수진님한테 어, 맞는 그러한 요가하고 스트레칭하는 방법을 개발해서 그런 훈련들을 많이 하셨다고 해요. 그러면서 가-, 계속되는 두려움이 있잖아요. 다시 화려하게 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두려움, 복귀에 대한 두려움, 그런 두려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수진, 그 힘든 걸 처음부터 다시 하겠다고? 이제 그만할 때가 된 것 같아. 라고 내면의 목소리가 들려왔다고 해요. 왜냐하면 발레리나, 발레리나로서, 어, 서른세 살 때 많이 은퇴를 한다고 해요. 왜냐하면 체력적으로 그런 소모를 많이 해야 되는데 체력적으로 딸리고, 그리고 또 그만큼 많은 몸을 많이 혹사시켜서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부상도 그렇고 해서 몸이 많이 망가진다고 해요. 그래서 그 서른세 살, 삼십 대가 넘어가면 많이 은퇴를 한대요, 그때. 그러니까 은퇴의 나이가 됐는데 그때 다시 복귀를 해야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면에서 자꾸 그런 불안함 때문에 이제 은퇴해야 되는 거 아니야? 자기 자신한테 그렇게 이야기하는 그런 내면의 목소리가 들리더래요. 그 부분에 대한 책 내용을 읽어드릴게요. 갈팡질팡할 때 문득 누군가 내게 했던 말이 떠올랐다. 사람은 할 수 없는 것을 고민하는 순간부터 불행해진다. 사람은 할 수 없는 것을 고민하는 순간부터 불행해진다. 나에게 하는 말 같았다. 일단은 할 수 있는 것만 생각하기로 했다. 일단 내가 지금 상태에서 할 수 있는 것만 생각하기로 했다. 네, 그래서 할 수 있는 게 근육을 만들고 다시 복귀하는 그런 연습을 하고 그게 최우선이잖아요. 그래서 열심히 그걸 준비해서 어떻게 됐냐? 어, 복귀하고 삼 개월 만에 다시 주연을 맡아서 공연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공연을 너무 성공적으로 잘 이루게 되는 그러한, 어, 시간이 되었고, 그래서 정말 오랜, 그 이후로도 정말 오랜 시간 동안 공연을 할 수 있는, 어, 발레리나로서 살 수 있는 시간들을 만들 수 있었죠.
그리고 이분이 정말 슬럼프를 많이 겪으셨다고 해요. 소극적인 성격과 그런, 어, 자신감 없는 그런 것들 때문에, 음, 슬럼프하고는 정말 <laughs> 뗄래야 뗄 수 없는 주기적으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많은 반복을 하셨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슬럼프의 절친한 친구는 망상이다. 슬럼프에 빠지면 나쁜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문다. 발레단 옥상에 올라가 뛰어내리고 싶은 충동에 몸을 떤 적도 많았다. 외롭고 괴롭고 모든 것이 귀찮았다. 내리막 없이 승승장구만 하는 인생은 없다. 누구나 잘하다가도 떨어지는 때가 있다. 최고의 순간이라 믿었던 때가 최악으로 다가오기도 한다. 하지만 그것이 인생의 리듬이라 믿는다. 나는 내 인생에 찾아온 수많은 위기를 겪으며 강해졌다. 최고의 순간은 최악의 순간에, 최악의 순간을 밑거름 삼아 만들어진다는 것을 배웠다. 최고의 순간은 최악의 순간을 밑거름 삼아 만들어지는 것을 배웠다. 슬럼프는 본질적으로 마음의 문제다. 슬럼프에서 벗어나려면 어두운 마음속에서 빠져나와야 한다. 한번 부정적인 생각이 시작되면 나쁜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문다. 자기 비하의 끝을 달린다. 그럴 때 단호하게 어두운 생각에서 등 돌리고 긍정적인 방향을 향해야 한다. 네, 우리가 슬럼프가 왔을 때 긍정적인 방향으로 자꾸 이끌려고 노력을 해야 하고, 그리고 또 슬럼프가 왔다고 해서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고 거기에 빠져 있는 것이 아니고 자꾸 몸을 움직여서 어, 좋은 에너지가 생길 수 있게끔 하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러한 슬럼프가 꼭 나쁜 것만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그러한 것들을 어, 슬럼프가 왔을 때 내가 그것을 이겨냄으로 인해서 그런 터득을 하잖아요. 이러한 것들이 왔을 때, 아, 이렇게 하면서 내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그런 요령을 터득하는 것도 있고, 그렇게 한번 경험함으로 인해서 내가 또 자신감이 생기고, 슬럼프라는 것이 뭐 한 번 왔다고 해서 그 다음에 또 안 오는 것이 아니잖아요. 또 와, 오거든요. 주기적으로 와요. 그런데 그러한 것들이 왔을 때 좀 더 쉽게 이겨낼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긴다는 거죠. 나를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힘이 생기고, 그것을 잘 이겨내면 그만큼 또 내가 내 자신에 대한 자신감도 생기고 그런 좋은 영향이 어, 좋은 영향을 주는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슬럼프라는 것이 영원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한 것들은 왔다 지나간다는 거예요. 그 지나가는 것을 어떻게 잘 보내느냐, 그런 부분도 어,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책 내용을 또 읽어드릴게요. 인생에서 넘어지는 건 하나도 중요하지 않다. 문제는 일어서는 것이다. 우리는 언제나 넘어진 그 자리에서 다시 시작해야 한다. 아프다고 주저앉으면 그 무대는, 그 인생은 거기서 끝난다. 수없이 일어섰기에 사람들이 강수진이라는 이름을 기억하듯이 당신도 세상이 모두 아는 당신만의 이름을 가질 자격이 있다. 아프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어나기를. 당신은 그럴 자격이 있는 사람이다. 네. 우리가 살면서 누구나가 다 이러한 경험들은 하잖아요. 뭐 넘어지지도 않고 그냥 아무 무탈 없이 살아간다면 참 좋겠지만 누구나가 다 한 번씩 두 번씩은 넘어지고 어떨 때는 뭐 아주 크게 <laughs> 꽈당하고 넘어지는 경험을 하신 분도 계실 텐데 그러한 경험들을 했을 때 우리가 어떻게 일어나느냐, 그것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어, 그랬을 때 나 자신을 정말 잘 알아가고 그리고 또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 자신을 잘 이끌어간다면 오히려 더 좋은 결과로 나올 수 있는 그러한 일이 된다는 거죠. 내 자신을 위한, 그리고 또 내가 좀 더 성숙하고 발전해 나갈 수 있는 그러한 시간들로 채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살아가시면서 힘든 일이 겪고 슬럼프가 왔을 때, 음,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면 도움이 될 거란 생각이 들어서 이 부분을 읽어드렸어요. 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